야, 그런데 아까 내가 여기서 히든템을 발견했잖아.
응.
용이 아닌 것 같거든? 한 개를 발견해서?
어.
다른 데 가보자.
여기서 하나 발견했다고?
여기서 내가 그 토르의 망치 발견했거든? 여기서?
응.
저긴가? 잠깐만, 내가 한번 갔다 와볼게.
빰빰빰빰빰. 아, 단서가 어디 있을까 도대체.
왜 단서를 어렵게 숨기지? 재료가 아니라?
단서가 훨씬 어렵게 숨겨야지 당연히. 야, 나 이런 거 있어, 라비야.
뭐?
일로 와봐.
어딘데?
너 본 거 같은데 방금. 저게 누가 찾아내 로켓 위에. 어디야 너?
나 지금 여기가, 그, 북쪽.
개소리야 씨.
북동쪽, 북동쪽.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야,
자꾸 럭키한테 전화 와. 어떻게 하지?
그냥 받지마 받지마. 살인자잖아. 살인자일 것 같지만 근데 너무 몰아가는 것도 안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쟤를 몰아가다가 너무 몰아가다가 갑자기 한 방에 죽이면 우리가 할 말이 없어져.
어.
그러니까 너무 몰아가는 건 안 좋을 것 같아. 끝이 않아?
아,
아, 스프린트를 다른 걸로 해야겠다.
스프린트를 그냥 W에다 해놔.
아, 그렇구나. 뭐야, 씨발. 안 가져. V로 해야겠다. 아니, 단서가 어딨지 근데 진짜로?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같이 있거든?
럭키랑?
어, 지금 바로 내 옆에 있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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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살인 타임이야!
지금 다 아니까 그냥 죽일 수도 있어.
그니까.
제가 왜 이렇게 영웅이 안 써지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내가 지금 그냥 스폰 쪽으로 갈게.
어, 봤어 봤어. 지하에 누가 있다. 지하에 누구 있다. 지하에 누구 있다. 지하에 있냐 지금?
아니, 지하에 아니야.
야, 지하에 누가 쫓아가는데? 야, 저거 시료인데?
시로가 지금 쫓아가고 있다고? 나 도망치고 있는.
아니, 럭키가 시로를 쫓아가는 것 같은데 방금 시료 닉네임을 봤어.
지금 내가 지금 럭키가 나한테 그러거든? 왜 자꾸 안 받냐고?
잠깐만, 나 럭키한테 전화 오는데.
잠깐, 지금, 잠깐, 나 지금 니 보여. 뒤에, 뒤에, 뒤에.
나 럭키한테 전화 왔어.
지금 여기 밑에 있잖아.
지하에 있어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알아 알아.
아씨. 단서가 진짜 어딨지? 근데 아 미친 소름 돋네.
야, 빠따로 밀자. 빵! 근데 들고 있는 게 뭐지?
단서 어디다 숨겨놨어 미친놈.
잠깐만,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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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죽었어! 미친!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라비가 죽었어요.
네, 봤어요. 아, 들었어요.
통화 중에 죽었어요. 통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죽었어요.
단서가 없는데.
단서를 도대체 어디 숨겨놓은 걸까?
아, 그거 백신도 막 땅에 파묻어놨던데.
단서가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상의한테 힌트 달라고.
저거 시료 좀 통화해봐요, 시료.
아, 지금 같이 다니고 있는데 둘이.
시료 죽었어요? 아닌데? 시료 통화해봐요. 누가 통화 초대 좀. 아, 단서가 도대체 어딨지?
아, 렉 걸려.
알겠어. 나도 렉 걸려.
어? 라비 여기 있는데?
죽었어, 라비 죽었어.
여기 잠깐 사라졌어.
시료 초대를 해야 돼요. 시료 통화에 초대해봐, 누가.
그거 가 초대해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시류의 진술을 들어야 돼. 시류 초대해봐. 그럼 지금 누구 남은 거야?
지금 3명밖에 안 남은 것 같아. 너랑 나랑 시로랑 A씨 형이랑.
아니, 시류가 그거 계속 친추를 거는데 친추를 안 받아.
아, 진짜?
응.
내가 만들게, 내가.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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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떡하냐, 진짜.
어.
근데 우리 세 명밖에 안 남은 것 같아.
나랑
응.
근데 반전으로 시로가 살인마일 수도 있어.
아, 나 아니야. 나 계속 그, 럭키 죽을 때 A씨랑 같이 있었어.
럭키가 왜 죽어, 병신아.
네가 방금, 아니, 아니, 아, 그, 라비.
라비. 아니, 나랑 통화 중이었는데 갑자기 라비가 으악 하면서 죽었어.
아니, 우리 둘이 연구소 찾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 바카스 씨발.
럭키가 죽었어.
아까 연구소 걔 그거 있는데 지하 있다고 하던데?
아! 존나 아프네. 어?
연구소 지하 있다고 하던데.
아니, 단서, 단서.
아, 단서를 찾아야 돼?
어. 단서가 나한테 없어, 지금.
아, 나도 없어. 아, 그거 어딨어? 존나 잘 숨었어.
하, 미치겠네.
아, 단서 어딨냐.
다 있어, 나. 단서만 없어.
무슨 단서? 아이템?
어.
지하 찾아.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어딨냐.
지하실 가보자.
아, 진짜 갔다 왔어, 우리가.
야, 오, 씨, 아, 나 걸렸다.
뭐야, 이거? 뭐야, 너가 나 때렸는데?
아, 방금 아까 럭키 있었는데 럭키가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도망갔는데.
잠깐만. 개자식.
발광색가루 뭐야?
아, 아, 단서, 아, 존나 찾기 개 힘든 데 있어.
뭐야, 이 선인장. 아, 설마! 아, 설마 소름 돋는다.
왜?
왜?
에이, 에이, 개 설마.
설마 살인자가 갖고 있어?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진짜 개오바다.
존나 살펴봐야겠다. 아니, 설마!
화로 안에 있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너 화로 안에 너.
파이 귀찮은데. 여기도 없는데? 아, 설마! 설마, 설마!
왜?
에이, 개봐. 설마 여기 숨겨놨을까?
야, 이거 숨기는 거 짱구지.
어.
누가 계속 나 때려.
내 예상이 맞다면 100% 여기다.
오, 씨, 뭐 여기 어디.
아, 진짜 더럽게 안 보인다. 와, 어떻게.
아, 여기가 아니네.
아, 진짜
아.
지하에 숨었어.
야, 단서는 무슨 블럭으로 돼 있냐?
어?
철블럭일걸?
아, 씨.
아, 금블럭 한 개 있던 게 있어.
철블럭 걸려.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됐다.
아, 미치겠다, 진짜.
아니, 사회자 병신 새끼가 나 계속 막어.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드네.
아, 진짜 어딨냐?
조합하는 데가 근데 어디지?
어? 나 알 것 같다.
찾아.
잠깐만.
어디?
설마.
어디?
거기를 한 번도 안 가봤네.
어디 말해봐. 내가 간댈 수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왜?
<laughs>
안녕하세요, 운영자님? 찾았어요?
네?
어?
뭐?
단서.
나 죽었잖아.
님, 근데 왜 전화검?
그냥 할 거 없어서.
바이.
죽은 사람들끼리도 통화를 안 해.
왜?
어디야, 거기가?
알 것 같아. 잠깐만.
지하인가?
한 번도 안 가본 걸 거야.
어디?
진짜 소름 돋는다. 설마 진짜 거기 있나?
나 다 찾아봤는데?
진짜 거기 있나?
어딘지를 말해봐.
가고 있어.
아씨, 블록이 한 개도 안 보여.
아, 미치겠다. 단서를 찾으면 돼.
아니, 문이 안 열려. 짜증나.
설마, 설마, 진짜. 개바다.
왜? 아, 아, 아.